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전 Topic에서는 운이 좋았던 사람들에 대해 소개했는데 오늘은 그 반대의 주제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분들은 너무 운이 없는 나머지 어디선가 초자연적인 힘이 작용하고 있는 건 아닐까 싶을 정도로 안타깝기 그지없습니다. 준비되셨다면 바로 시작해볼까요? 제칠 위는 영국에서 가장 불행한 남자 존 라인 씨입니다. 그는 그야말로 불행의 별 아래에서 태어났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요. 가난한 가정의 다섯 번째 아이로 태어난 라인 씨는 태어나자마자 선천성 폐질환에 걸렸습니다. 그래도 특별한 치료와 약 덕분에 겨우겨우 회복은 하게 되는데요. 하지만 거기서 불행은 끝나지 않았죠. 이후 그가 한 살 반이 되었을 때 또 다른 사건이 일어나게 됩니다. 독한 소독약이 든 병을 우연히 발견하고는 호기심에 그것을 마셔버린 것이죠. 하지만 이때도 곧바로 병원으로 옮겨지며 간신히 목숨을 구하게 됩니다. 그 후에도 사고를 당하거나 절벽에서 떨어지거나 벼락을 맞는 등 그는 총 열여섯 번이나 사경을 헤매는 경험을 해야 했습니다. 제일 정점은 그가 나무에서 떨어져 손이 부러졌을 때인데요. 버스를 타고 병원에 가는 도중 그가 타고 있던 버스마저 사고를 일으켜 왼팔까지 골절되고 말았습니다. 게다가 이날은 십삼 일의 금요일이었다고 하네요. 여러분도 항상 조심하세요. 제육 위는 코스티스 미초타키스. 이천십이 년 스페인 소데트 마을에서는 지역 부녀회가 판매하던 복권을 마을 사람들이 모두 구입하였는데 무려 구입한 마을 사람 전원이 일 등에 당첨되는 기적 같은 일이 벌어졌습니다. 금액으로는 무려 육억 달러. 하지만 이 상황을 순수히 기뻐할 수 없었던 한 명이 있었는데요. 바로 미초타키스 씨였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이 마을에서는 부녀회가 집집마다 돌아다니며 복권을 팔았는데 올해는 딱 하나, 그의 집만 찾아가지 않았던 것이죠. 그의 비운은 여기서 끝나지 않아서 이후에는 연인한테도 버림을 받았다고 합니다. 오 위는 미국 루이지애나주 출신의 멜라니 마르티네스 씨입니다. 그녀는 집이 허리케인에 네 번이나 직격을 당해 그때마다 집이 부서지는 경험을 해야 했는데요. 네 번째로 피해를 당한 것은 이천오 년의 일입니다. 허리케인 카트리나가 집을 강타하여 그녀는 또다시 집을 잃게 됩니다. 이때 그녀는 미국에서 가장 불행한 여자라는 별명을 얻게 돼요. 하지만 그녀의 불행은 이제 막 시작되었을 뿐이었죠. 그 후 한 미국의 인기 티비 프로그램 주최자가 그녀의 불행을 위로하며 자택의 수복을 제안하는데요.
약 이만 달러가 경비로 들어갔고 무척이나 검소했던 그녀의 집은 일주일 만에 미국의 일반적인 가정으로 복원됐죠. 그녀는 한동안 그 짧은 행운을 마음껏 누렸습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그 행복은 오래가지 않았어요. 허리케인 카트리나가 강타한 지 칠 년이 지난 팔월 이십구일, 이번에는 허리케인 아이작이 마을을 강타했습니다. 아이작은 인근 마을을 모두 파괴했고 그녀의 집도 통산 다섯 번째 허리케인의 피해를 입으며 사라졌습니다. 이로 인해 그녀와 가족들의 생활은 다시 예전으로 돌아가 버리고 말았답니다. 사 위는 자신의 운명을 벗어날 수 있다고 확신했던 불운한 남자 헨리 지그랜드 씨입니다. 천팔백팔십삼 년 그는 당시 사귀고 있던 연인과 헤어지게 되는데요. 그러자 그녀는 너무 충격을 받은 나머지 스스로 목숨을 끊어버리고 맙니다. 형은 여동생의 죽음을 슬퍼하며 이것이 모두 지그랜드 때문이라고 주장했어요. 그리고 그는 슬픔을 이기지 못한 나머지 권총으로 지그랜드 씨를 쏘고 자신 역시 관자놀이를 쏴서 자살합니다. 하지만 지그랜드 씨는 살아남았어요. 탄환은 그의 얼굴을 스치기만 했고 뒤쪽에 나무줄기에 맞았던 것이죠. 그때까지 그는 자신이 엄청난 행운아라고 생각했습니다. 몇 년 뒤 그는 그 나무를 철거하기로 했어요. 하지만 나무가 워낙 컸기 때문에 그는 다이너마이트로 폭파시키기로 했는데요. 그러자 믿을 수 없는 일이 일어났습니다. 나무에 묻혀있던 총알이 폭파의 충격으로 인해 지그랜드 쪽으로 튕겨나가 그의 머리를 명중시킨 것입니다. 제삼 위는 샌프란시스코 출신의 스물다섯 살의 운전수 람펠트 씨의 이야기입니다. 그는 몇 번이나 자살을 시도했지만 모두 미수에 머물렀어요. 어느 날 그는 권총으로 관자놀이를 쏘려 했지만 불발됩니다. 이후 그는 집에 가스오븐을 이용하여 자살을 시도했지만 이날은 가스요금이 연체돼서 가스가 나오지 않았고요. 여기서 포기하지 않고 그는 수면제를 칠십 알이나 복용해 자살을 시도했지만 그것도 모두 토해내며 자살에 실패합니다. 그 다음으로는 선로에 누워 자살하려고 했지만 전철이 긴급 점거한 관계로 이것도 미수로 끝나버리죠. 이 결과에 절망한 람펠트 씨는 아예 손발을 끈으로 묶어서 호수에 몸을 던지려고 했습니다. 하지만 뛰어들려고 하는 중에 낚시를 하던 사람에게 우연히 발견되어 구출되고 맙니다. 그가 위급할 때마다 누군가 생명의 줄을 계속 잡아당기기라도 한 걸까요? 결국 람펠트 씨는 이를 자신의 운명이라 받아들이고 이후 자살할 생각은 두 번 다시 하지 않게 되었다고 합니다. 어찌 보면 엄청난 행운이라고 볼 수도 있겠죠?
제이 위는 바이올렛 제솝 씨입니다. 천구백십일 년 당시 이십삼 세였던 그녀는 호화 여객선 올림픽호의 객실 담당 직원으로 근무하고 있었습니다. 올림픽호는 당시 세계 최대급으로 알려져 있었지만 와이트섬에서 순양함 호크와 충돌해 침몰하고 마는데요. 이 침몰 후 일 년 만에 그는 여러분도 잘 알고 계시는 호화 여객선 타이타닉호에서 다시 일하게 됩니다. 하지만 타이타닉호도 항해 중 빙산과 충돌해 침몰하고 말죠. 이때 그녀는 운 좋게 십육 번 구명보트에 오를 수 있었고 이후 여객선 카르파티아호에 의해 구출되었습니다. 그 후 제일 차 세계대전이 시작되자 그는 당시 병원선으로 활약하던 브리타닉호에서 일하게 되는데요. 하지만 이 브리타닉호 역시 항해 중에 기뢰를 만나게 됩니다. 게다가 이때 환기를 위해 선창을 모두 열어놓는 바람에 브리타닉호는 승객 삼십 명을 태운 채 순식간에 에게해 아래로 침몰해버리고 맙니다. 제솝 씨는 이때 스크류에 말려들지 않게 구명보트를 타고 바다로 뛰어들었기 때문에 살아날 수 있었답니다. 그리고 놀랍게도 그녀는 이런 일을 당하고도 천구백칠십일 년 심부전으로 사망할 때까지 객실 담당 직원으로 일을 계속했다고 하네요. 이건 역시 불행인지 행운인지 모를 일입니다. 어떻게 보면 기적에 가까운 행운인 것도 같아요. 마지막으로 대망의 제일 위는 네 번이나 낙뢰를 맞은 서머폴드 소령입니다. 처음에 벼락을 맞은 것은 그가 아직 젊은 장교였던 천구백십팔 년 때였는데요. 낙뢰의 위력은 굉장했고 말을 타고 있던 소령은 곧바로 말에서 떨어지고 말았습니다. 그 사고로 그는 전신이 마비되었지만 재활치료를 열심히 받으며 겨우겨우 정상적인 생활을 되찾았죠. 하지만 여기서 멈췄다면 이 랭킹에 오르지도 않았겠죠? 두 번째 낙뢰는 천구백이십사 년 그가 낚시를 즐기고 있을 때 일어났습니다. 이 낙뢰로 인해 그는 오른쪽 반신이 완전히 마비됐지만 이 년이라는 세월이 지나며 공원을 산책할 수 있을 만큼 회복하게 됩니다. 여기까지만 해도 기적 같은 일이죠. 그리고 두 번의 낙뢰 피해를 당하긴 했지만 도대체 누가 숲을 산책 중인 그에게 설마니 또 한 번의 벼락이 내리쳐질 줄 알았을까요? 로또에 몇 번이나 당첨되고도 남았을 확률입니다. 지금까지 두 번이나 살아남은 그의 생명력도 대단하지만 이 낙뢰로 결국 소령의 몸은 다시 회복하지 못했고 이 년 후 그는 결국 사망하고 말았습니다. 하지만 얘기는 이걸로 끝나지 않았어요. 아직 한 번이 남았잖아요. 그 후 그가 잠들어 있던 무덤이 누군가에 의해 파괴되었습니다. 맞아요. 범인은 바로 무덤으로 내리꽂힌 낙뢰였습니다. 번개의 신에게 미움이라도 받았던 걸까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번에 칠이라는 숫자를 선택한 것은 물론 여러분의 행운을 빌기 위해서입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버튼을 눌러서 친구들과도 이 영상을 공유해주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